성님 한화는 그렇게 잘하는데 왜 9위인가요?
9등이야? 근데 왜 9등이야? 어제도 이겼는데? 작년에 이런 느낌이었겠구만. 딴 팀들이 존나 이겼는데 왜 7등이지?
크구 리그 타점 1위 보시.
이러고 보니까 8, 9, 10등에 너무 못한 애들이 있어갖고 윗등이 다 승 많이 먹어가지고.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쥐를 잡자 노래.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근데 LG 작년에 몇 위 했죠? 4등 했어? 잘했네. 아, 한화보다 높다는 얘긴 뭐하러 해. 작년에 다 한화보다 높은데. 시완이 자신감 있죠? 타격이 잘 되니까 수비도 자신감이 생겨서, 왜냐면은 보통 때는 수비에 공이 오면은 실책할까봐 좀 쫄아 있는데 타격이 잘 되고 자신만만하니까 와도 돼.
큰 거 온다 물결표 큰 거 온다.
놓치면 어때? 나 타격 잘해. 막 이런 자신감이 있었다 보니까 수비도 잘해줬어. 그죠?
근데 수비 시프트를 미리 세워놓고 하는 게 맞는 거죠?
네. 미리 움직여야 돼요. 아니면 투수 타이밍이 끊겨가지고 공 하나 던지면 막 뛰고 있을걸? 와! 킹프트. 사실 저거는 그냥 정면이긴 해.
근데 왜 즈프트라고 하시는 거예요?
누가 조프트라고요? 아니, 푸트를 수비 쉬프트라고 하죠. 조프트는 뭐야? 아, 와인드업 하면 푸트라고.
성님 한화 계속 이기던데 왜 9위예요?
진짜 몰랐어 나. 진짜 공동 6위쯤 되는 줄 알았어. 오늘 보니까 9등이더만. 사실상 그냥 1위 그룹이죠. SSG는 존나 못하는데 SSG 팬이신가봐요. 다 자기 팀은 못한대.
SSG 타율 8위, 피출루율 8위, 방어율 6위, 실책 10위, 승률 1위.
그만큼 짜임새가 좋은 거지. 그런 팀이 강팀이야.
딴 팀들은 못하는 근거를 이래저래 대지만 LG는 여러 말 필요 없이 못하는 게 과학입니다.
<clears throat>
한화는 득타율 1위인데 팀은 9위.
아, 그냥 나 9위는 진짜 몰랐어.
LG 못하는 걸 왜 말 못해? 공격하고 수비 못하잖아.
아니 자기 팀은 다 못한대. LG 팬은 LG 욕하더라. 한화 팬은 한화 욕 안 하잖아. 더블 더블 또 원바운드 송구 개. 한화 팬은 한화 항상 응원하고 힘내라고 하잖아. 잡아. 무조건 잡아.
잡지 못했습니다.
뭐해?
원빈이 자기 외모 맘에 안 든다고 하면 농담이지만 직박이 형이 자기 외모 비하하면 분위기 짠해짐.
아, 뭐 그래서 한화 욕하는 거 아니야.
야구 중계 안 하실 때마다 크게 이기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보세요. 자꾸 그런 걸 뭐라고 해. 고등학교 때 배웠지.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라고. 한 번 그랬다고? 아, 이거 매직박이 중계 안 하니까 이기네. 이런 어떤 진짜 그 말도 안 되는 그 아유, 대꾸하기도 싫습니다. 오늘 보세요. 오늘 이기면 되잖아. 아, 근데 이상하게 수베로 감독님이 오늘 내가 중계하니까 하주석 빼고 평소에 잘 안 쓰던 이성열 넣고 막 이런 게 좀 그래.
관찰 전에는 승패가 공존하다가 매직박이 관찰할 때만 패배 상황으로 확정됨.
그거 아니야? 슈뢰딩거의 고양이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송광민은 택시 탔더니 기사가 초구가 그렇게 좋냐고 한소리 들었다던더.
40분밖에 안 됐구나.
아, 송광민 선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요즘 잘 보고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근데 그 초구가 그렇게 좋아요? <laughs> 민망했을 듯. 좀 민망하긴 했을 거야. 근데 허도환이가 원래 초구 사랑이었거든. 제가 뭐라고 한 적이 있어. 도환아, 너는 왜 초구 2구를 이렇게 많이 치냐? 끈질기게 투수랑 승부해가지고 공을 좀 빼주고 그러는 걸 더 좋아하지 않냐? 이렇게 제가 진짜 진지하게 물어본 적이 있거든. 근데 데이터적으로 초구 2구 스트라이크 비율이 굉장히 높고 초구 2구 컨택했을 때 그 뭐라고 하지? 안타율이라고 하나? 그게 더 높대요. 원래 그냥 이제 통계적으로. 그래서 뭐 나쁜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근데 이제 장단점이 있는 거지. 실패했을 경우에는 투구수를 빼는 이런 데에 대한 그런 마이너스도 있고 뭐 그런 거지. 그치만 데이터적으로 니 타율이 낮지 않냐고 한번 물어봐 달라고?
질도 왔습니다.
아, 저 그렇게 안 합니다.
예전에
이제 요즘 같으면 제가 그러겠죠? 야, 초구 2구 치면 타율이 높다는데 네가 깎아먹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할 수는 있겠. 높은 공이 약점인가? 왜 이렇게 높은 데로 하지? 제구가 안 됐나? 아, 높은 공에 약해? 아, 또 모든 공이 약점이야. 아, 하여튼 자기 팀 팬은 엄청 깐다니까. 모든 공이 약점이래. 어, 진짜네. 가운데였는데. 어, 지금 좀 위험한 공이었는데 약하네요. 한가운데에서 한가운데로 이렇게 떨어졌는데.
어때요?
어, 예.
진짜 약점 같죠?
어, 인정.
키키을.
인정. 걸리면 갔다고. 아, 뭐 그렇게 따지면 나도 수능 다 찍어서 다 걸려서 다 맞았으면 나도 서울대 갔지. 잘 쳤다. 와, 오지환! 어, 이거 이상한데? 아, 이민호한테 이거 분위기 안 좋은데? 안타가 없어.
오집에 수비 하나 잡았으니 다음 삼진 때 그냥 참을게.
까방권 하나. 어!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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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아, 투 안 되겠네. 아, 이걸 투를 못 가네. 자, 이렇게 되면 이민호가 흔들리겠죠. 왜냐면은 셋업으로 던져야 하기 때문에 와인드업이 안 돼요. 제구 안 좋아지죠, 바로. 왜냐면 이 셋업에 약점이 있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이성열 득점권 타율 엄청 높아요. 근데 지금 득점권 아니긴 한데 어쨌든 4할에 가까울 거야. 볼 안 들어온다, 안 들어와. 일루 주자 신경 쓰느라고. 저러면은 그냥 힐리 정도면 나 같으면은 신경을 안 쓰고 좀 투구에 집중을 할 텐데 그래도 신경을 쓰다 보니까 어쨌든 흐트러질 수밖에 없어. 와인드업 해도 되는데 와인드업 하면 도루 하겠지. 거봐, 내가 안 된다고 했지. 민호. 예, 주자가 나가는 순간 흔들리게 돼 있어. 아, 번트하고 싶다. 너무 궁금하다. 수베로 어떻게 하는지. 아, 그 번트죠. 야, 졸라 잘 됨. 졸라 잘 됐는데. 아니, 원래 3루 쪽으로 되는 거야. 그래야 3루로 던지기 힘드니까. 1루 쪽에 되면 1루수가 3루로 던지기가 쉽기 때문에 투수나 3루 쪽으로 되는 게 맞는데 힐리가 스타트를 늦게 했어. 나는 못 봤네. 아, 저게 어떻게. 근데 원래 저 뒤돌면서 3루 던지는 게 어려운 건데 잘 던졌네요. 하나 더 봐, 하나 더 봐. 이제 잘 보는 게 한화 타자들이 이럴 때 하나씩 더 기다리는 게 뭔지 아나? 수베로가 출루율을 좋게 생각한다고 하니까 예전 같으면 1-3 배팅 찬스니까 스트라이크 올 걸로 하고 치거든? 근데 기다려도 손해가 없어. 그러니까 기다려. 그러니까 스트라이크 들어와. 아, 개같네. 아, 이럴 때 볼이 하나 더 기다려. 진호야. 수베로 감독님은 출루를 중요시하거든. 삼진 당해도 애매하면 치지 마. 애매한 거 떨공 속지 마. 강남에 빠져 앉았다. 아,
모집의 까반권 2스택.
아, 쉬프트 문제가 아니고 번트 수비 사인 미스.
형님 이제 징징대지 않을게요. 뛰는 놈 위에는 항상 나는 놈이 있었네요.
뭐 아직 점수를 낸 건 아니니까.
한화는 원래 저런 상황 번트 수비 못합니다.
고쳤다.
이 루수가 1루로 커버 들어오는 거 본 적이 없음.
아, 뭔 소리야. 항상 들어오는데 이번에 이제 실수 한번 한 거죠. 됐어. 각 나왔죠, 공식.
괜찮아 5점 홈런이면 역전이야.
0대 0인데 뭔 5점 홈런이야. 0대 0이야. 아, 근데 현수라 무섭다. 아, 현수랑 라모스라 왠지 이거 불안하네. 불길하네.
5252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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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고 있었다고.
감사합니다. 아, 이거 1루를 안 들어가가지고.
형 괜찮아 5점 홈런이면 역전이야.
아이씨, 뭐야 이거? 귀신이야 뭐야 이거? 귀신이야 뭐야 아까? 선도네 뭐야 이거? 선입금 뭐야 아까? 예언 뭐야? 아, 뭐가 재밌어 이게? 아, 김현수 불안하. 공격 4번 남았어.
매직박이 보는 날만 한화가 지는 이론으로 졸업논문 쓰겠습니다.
스포츠 과학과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잖아요. LG는 이겨도 돼. LG가 지면은 DTD가 안 되기 때문에 많이 이겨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DTD 하지.
DTD를 해도 한화 있는 곳까지 내려갈 수 있을까요?
그렇게 쉽게 허락하진 않죠. 저희 팀이 뭐 그렇게 쉬운 팀은 아니야. 자기 자리는 지킬 줄 아는 팀입니다. 나이스! 아, 선두타자 볼넷을 대경아 뭐해? 스트라이크 던져야 돼. 아, 뭐해? 아유, 볼을 뭐 하는 거야? 스트라이크를 안 던져 얘는. 뭐 하는 거야 지금 노아웃인데 볼질하고 있어. 뭐 볼 던지기 연습하는 거야 뭐야? 아, 뭐해? 라모스 치료라라고? 아, 치료도 아무리 치료 의료진이 좋아도 환자가 치료받을 자세가 돼 있어야 받는 거야. 왜 안 치지? 치료 받으려고 그러나? 안 되는데. 스트라이크 던져 제발. 쓰리볼 하지마 제발. 쓰리볼 하지마. 쓰리볼.
혹시 데이터 말고 점수 2월 안 되나요? 어제 한화 5점만 오늘로 끌어다 쓰고 싶은데요.
데이터 요금제가 아니야 야구는. 제발 가운데 던지다 안타 맞지마. 제발 제발 안타 맞지마. 볼도 하지마. 볼도! 또 레파토리 나오네. 빨리 레파토리 나와. 또 볼질로 주자 모은 다음에 두드려 맞거나 행복수비 레파토리 또 나와. 작년 거. 아, 스트레스 받네. 과자 하나 까야겠다. 여기서 점수 2점 이상 주면 가능성 없어.
미안한데 한화는 좀 힘들어. 승리를 앞에 구팀한테 너무 많이 줬거든.
아, 좀 분빠이 좀 해주셨어야죠. 딴 팀에 너무 많이 주시면 어떡해요.
어제와 오늘의 차이 다들 아시죠? This is 매직박 effect.
기도 차별하지 마세요.
아니 볼질한 애를 내렸는데 연속 뭐 볼질하기 대회하는 거 뭐야? 스윙 스윙! 강남에 돌렸잖아. 아! 쓰리볼이야. 말로 <laughs> 쓰리볼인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 어떻게 하자는 거야? 뭐 하려고 하는 거야 저거? 아 그걸 처음에 초구를 던지면 되는데 왜 이렇게 뭐 하는 거야? 스윙! 뭐 하는 거야? 애들 안타 하나 없이.
후 이제 5점 홈런으로 안 되겠네요. 주자 2명 없고 6점 홈런 갑시다.
윷놀이야? 주자 없고 홈런 치게? 윷놀이냐고. 아! 한가운데 씨. 아, 볼 아니면 한가운데밖에 못 던지나 봐.
미션 성공.
아, 뭘 저짤사야. 그냥 졌는데. 저짤사 아니잖아요.
매직박은 오리보스로 떠납니다. 200명 빼고 다 나가주세요.
오늘은 상황이 좀 달라요. 오늘은 빡종하면은 주말이잖아. 가야 돼. 끝까지 응원해주는 게 미덕이죠. 역전할 수도 있잖아.
박치기형 오늘 중계하시는 거 보고 꽁승 느낌 왔습니다. 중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게 왜 내 탓이야? 여기 얘네가 야구 못해서 그러지.
야구는 9회 말부터라고 하던데 확인사살 같은 건가요?
9회 말 투아웃부터라는 말이 있어. 야구는 무슨 뜻이냐면 타임아웃이 없는 게임이란 뜻이야.
맨날 볼질볼질 야발 병. 여러분 8대 0 아닙니다. 8대 떡입니다.
<laughs> 어이, 그 8대 0을 8대 떡이라고 하면 어떡해.
타임아웃은 없는데 아웃만 존재하는 한화 야구 잘 봤습니다.
어?
솔로 홈런 9번만 치자.
뭐야? 공 7개로 간다니? 아, 이거 야구가 15회까지 하는 게임이면 우리가 거의 이겼다. 이거는 분위기 완전 넘어왔죠. 이거 이제 8점 이긴다고 김진수 이런 친구들 올리는데 이런 게 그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왜냐면 경험치가 낮은 선수들이라 슬금슬금 모이다 그냥 한 번에 터질 수 있거든. 이거 올해 신인인데 대졸 쉽지 않아, 진수. 또 한화가 신인 선수들한테는 좀 강한 면이 있기 때문에 이 프로 형님으로서 어떤 이런 매운맛 한번 보여줘야 되죠. 그래야 얘도 더 큰단 말이야. 자, 보여줘, 재훈아.
필리 똑딱안타 아니었으면 팀노히트 노런이었네 까비.
야, 안타 하나 친 거야? 안타 하나 쳤어? 아까 걔 누구냐? 홍창기인가? 걔 혼자 안타 3개 쳤던데. 한화 팀 9명이 하나 친 거야?
비록 한 개지만 팀플레이로 다져진 소중한 일 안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한화 승리에 더 많이 걸었는데 여러분 안 믿기시겠지만 그거 봐. 여러분이 더 많이 걸어놓고 마치 한화가 지면 본인은 한화를 응원하지 않은 것처럼 저를 놀리시려고 하는데 그러지 마세요. 다 한화 팬이야, 52%가. 그래놓고는 은근슬쩍 빠져나가서 지도 한화 놀리고 있다니까.
전 잘못 걸었어요.
여기다 걸어놓고.
한화를 놀리는 게 아니라 형을 놀리는 건데.
아싸 친구랑 LG가 이기는 걸로
그러니까 왜 놀리는 하냐고 나를.
승리에 걸면 포인트 따서 좋고 지더라도 직박형님 놀리는 재미가 있잖아요.
아니 그거 왜 그렇게 하냐고.
저 화면 멈춘 건 가오리춤인가요?
왜 저 자세로 멈췄지?